안녕하세요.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예배자의 선택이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이상 선택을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누구를 언제 만날까 등 여러 가지 선택을 합니다. 이 경우의 수는 시간, 공간, 대상, 방법, 이유에 따라 많은 횟수로 나눠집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저의 동영상을 선택한 것이 현재 제 이야기를 듣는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우리의 선택이 어떻게 나타나야 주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먼저 손해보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보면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손해봐서는 안 되고 이득되는 일만 하며 지지 말고 이겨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즉, 손해보는 삶은 바보나 하는 짓이니 비싼 밥 먹고 남 좋은 일만 하며 살지 말라고 교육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칠 개월간의 해외 순례를 통해 손해보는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며 자신에게도 기쁨과 평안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영국에 있는 필스톤 오소나 공동체에서 생활하면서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면 세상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는이라는 찬양을 부를 때면 눈물이 납니다. 과거에 나 자신과 가족만을 위해 살았고 이해와 용서보다는 오해와 비판을 먼저 내세운 기억 때문입니다. 손해를 보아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믿음이 있기에 결코 손해되는 것이 아니라 이익이 됨을 경험하게 되면 비로소 터득되는 평범의 비범 같은 진리인 것입니다.
둘째는 남을 위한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중보기도를 할 때도 대상, 방법, 이유에 따라 선택하게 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도 인물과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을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을 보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중보기도를 하면 남을 위해서 시작되었던 것이 결국 나 자신에게 부메랑처럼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성령께서 힘들고 어려우며 악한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처럼 삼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주실 것입니다. 특히 야고보는 회개와 치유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 더 강력할 것이라고 귀뜸해주고 있습니다. 누군가널위해기도하네 찬양이 생각납니다. 세 번째는 홀로서기입니다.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고 스스로 세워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관점에서 홀로서기를 설명한다면 먼저 거룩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자체가 거룩이시기에 우리가 가장 하기 힘든 거룩함을 실수하거나 넘어지더라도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 주님께 순종하며 나가야 합니다. 거룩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 즉 배신이며 배도의 행위인 것입니다. 다음은 청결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시편 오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시편 말씀은 다윗이 간음죄를 회개하는 고백의 내용입니다. 몸과 마음 모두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을 볼 정도로 천국 가는 길이 보장된 의인이라 하겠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했기에 하나님께서 더 사용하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경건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육 장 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사람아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베드로 후서 일 장 팔, 오 절에서 칠 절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룩과 청결과 경건은 함께 공존해야 하며 현실과 천국의 약속이 되는 부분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두 말씀의 공통점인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경건을 가져야만 할 것입니다. 크리스천의 선택 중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 바라는 때를 내가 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와 뜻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소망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 절에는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쓰여 있습니다. 또한 나를 내세우기 위해 드러내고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보이지 않게 은밀히 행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시간에라는 찬양이 떠오릅니다. 주님, 살아가는 동안에 사탄이 유혹하는 쾌락과 욕심에 미혹되지 않고 세상에서 성공하여 나만 잘 살려 하는 마음 다 내려놓고 참 크리스천으로서 수많은 선택들을 올곧게 행하도록 하사 주님의 도구이며 밀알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인도하소서. 오늘은 예배자의 선택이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